이천이십오 년 일월 특별기도회 셋째날 기도회로 참석하신 모든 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묵상 기도하심으로 기도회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특별기도의 셋째 날을 맞이했습니다. 오늘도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과 함께 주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주의 능력의 크심과 주의 영광의 크심을 깨달아 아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며 기도할 때마다 은혜 베풀어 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우리가 살면서 뜻하지 않는 위기에 직면할 때가 있습니다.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질병이 발견되거나 직장에서 승진이 안 되거나 심지어 직장을 잃기도 하지요. 큰 손실을 초래하는 잘못된 투자를 하기도 하고요. 사람과의 관계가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깨지기도 합니다. 아, 이런 위기들은 갑자기 예고 없이 찾아오고 우리를 큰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로 몰아넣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위기의 고통과 스트레스, 트라우마를 견디어 낼 수 있을까요? 어떻게 위기를 극복하며 인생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구절은 예기치 않는 위기가 찾아올 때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말씀입니다.
아, 오늘 말씀은 야곱이 얍복강에서 어떤 사람과 밤이 새도록 씨름하는 이야기의 한 장면입니다. 말씀의 배경을 먼저 보도록 하지요. 아, 대략 이십 년 전입니다. 어느 날 이삭이 에서에게 장자의 축복을 해주겠다며 자신이 좋아하는 별미를 준비해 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을 엿들은 아내 리브가는 야곱을 부추겨서 에서가 받아야 할 장자의 축복을 속여 빼앗도록 합니다. 야곱에게 속은 형 에서는 복수의 칼을 갈지요. 어머니 리브가는 두 형제의 싸움으로 인해 큰 일이 날까 싶어 야곱을 급히 하란 땅으로 보냅니다. 하란에는 리브가의 오빠 라반이 살고 있습니다. 하란으로 도망가던 야곱은 루스라는 땅에 이르러 밤을 맞이합니다. 돌베개를 베고 처량하게 잠을 청하던 중 하늘에서 사다리가 내려오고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꿈을 꾸게 됩니다. 그때 야곱의 꿈에 하나님이 등장하십니다. 그리고 야곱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야곱아, 네가 누워있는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 땅의 모든 민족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를 지키겠다. 그리고 내가 너를 이끌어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이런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야곱은 잠이 깬 후 돌베개로 삼았던 돌을 세우고 기름을 그 위에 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 땅의 이름을 루스에서 하나님의 집을 뜻하는 베델로 고쳐 부르게 됩니다. 이후 하란에 도착한 야곱은 이십 년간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양을 치는 목동으로 삶을 살아갑니다. 그 사이에 네 명의 아내를 얻고 열한 명의 아들과 딸 디나를 낳게 되지요. 어느 날 야곱은 고향으로 돌아갈 것을 결정하고 가족과 가축들을 이끌고 고향으로 돌아오는 여정을 밟습니다. 가나안으로 넘어오는 경계인 얍복강에 도착했을 때 이십 년 전 장자권을 빼앗긴 형 에서가 사백 명을 이끌고 야곱에게로 달려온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두려움에 빠진 야곱은 형 에서를 달래기 위해 많은 선물을 보냈으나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날 야곱은 가족과 자신의 전 재산을 얍복강 건너편으로 보낸 후 자신은 밤이 새도록 어떤 사람과 씨름을 합니다. 다음날 아침 야곱은 얍복강을 건너 형 에서를 만나는데 두 형제는 서로 끌어안고 눈물을 흘리며 극적인 화해를 하게 됩니다.
어떻게 이십 년 동안 복수의 칼을 갈았던 형 에서가 눈 녹듯 야곱을 용서하고 화해의 포옹을 할 수 있었을까요? 오늘 읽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육 절은 밤이 새도록 어떤 사람과 씨름하던 야곱의 말을 이렇게 전합니다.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많은 선물로도 형의 마음을 살 수 없었습니다. 분노를 잠재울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깊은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 형과 화해를 하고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을 구하고 찾았습니다. 그리고 만났습니다. 찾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복을 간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얍복강 이전 야곱은 자신의 삶으로 머리로 무엇보다 속임수로 하루하루를 아슬아슬하게 넘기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야곱이 걸어왔던 삶의 길은 다른 이들에게 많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야곱에게 속아서 장자의 기도를 하였던 아버지, 속아서 장자의 축복을 빼앗겼던 에서에게 불행을 남겼습니다. 하란에서는 외삼촌 라반과 서로 속이고 속는 경쟁으로 편안함이 없는 이십 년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늘 좀 더 모으고 좀 더 취하고 좀 더 얻기 위해 밤낮 수고했지만, 그래서 경제적인 안정을 얻었지만 야곱 가정은 늘 끊이지 않는 문제들이 두더지 게임처럼 여기저기서 터지고 말았습니다. 혹 우리 주변에 야곱과 같은 사람이 있다면 아마 우리는 그 사람과 같이 하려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쩌면 야곱은 외톨이 인생을 살았을지도 몰라요. 야곱의 인생길은 너무 심한 스트레스와 불안장애로 인해 샬롬, 평안이 없는, 그래서 언제 깨질지 모르는 얼음판 같은 길을 걸어왔던 것입니다. 아, 그러면서도 야곱은 그동안 돈이면 안 되는 일 없다, 돈이 모든 문제 해결의 열쇠이다 라는 강한 신념을 갖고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날 얍복강에서 야곱은 돈으로도 안 되는 것이 있다는 것을 절실히 깨닫습니다. 절체절명의 위기에 직면하고 나서야 비로소 자신이 구해야 할 것은 그 무엇도 아닌 하나님의 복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이지요. 야곱은 자신과 씨름하던 사람에게 복을 주지 않으면 보내지 않겠다 했지만 사실 그 말 속에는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난 한 걸음도 걸어갈 수 없습니다 라는 절박하고 간절한 간구가 담겨 있습니다.
뜻하지 않는 삶의 위기를 만났을 때 거의 동시에 두려움과 염려의 쓰나미가 우리에게 몰려옵니다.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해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게 되지요. 그런데 알고 보면 그 가장 고통스럽던 사건들이 지나간 후에 우리를 가장 성장시켰던 사건은 기쁨이나 즐거움, 웃음과 행복의 찬란한 때가 아니라 고통과 위기가 우리를 성장시키는 성장 나이테였다는 것을 우리는 배우고 경험하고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고통과 위기는 우리로 하여금 어렵지만 하나님의 복을 구하는 결정을 내리도록 돕는 귀한 불쏘시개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야곱은 밤이 새도록 씨름한 후 다리가 골절됩니다. 그래서 평생 지팡이를 의지한 인생길을 걸어야 했습니다. 야곱이 세상을 떠날 때요, 얍복강 이후 늘 야곱의 다리가 되어 주었던 지팡이가 그의 머리 곁에 놓여 있었다고 히브리서 십일 장은 증언합니다. 다리를 절게 되었지만 야곱의 지팡이는 하나님이 야곱과 함께 하신다는 가장 분명한 증거, 하나님이 야곱 인생의 유일한 복이라는 명확한 사실로 야곱을 늘 그림자처럼 따라다녔습니다. 그가 죽을 때까지 말입니다. 위기와 고통을 극복하는 씨름은요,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상처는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신다는 귀한 표적이 됩니다. 그날 밤이 새도록 씨름을 한 후 야곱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았다. 야곱이 씨름하였던 이는 다름 아닌 하나님이었던 것이죠. 위기와 두려움 가운데 빠져있는 야곱을 그 밤에 찾아오시고 밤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그 하나님은요, 먼 훗날 겟세마네에서 십자가를 지기 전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기까지 기도에 씨름을 하신 예수님의 모형 그림자입니다. 위기에 빠진 한 사람 야곱을 복주시기 위해 친히 찾아오셔서 씨름하셨던 하나님처럼 한 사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은 겟세마네에서 기도의 씨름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기꺼이 십자가에 기쁨으로 오르셨어요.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베델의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를 지킬 것이다. 내가 너를 이끌어 갈 거야. 라는 약속을 야곱에게 주셨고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셨던 것처럼 아브라함과 이삭의 하나님, 특별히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이시고요. 우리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복입니다. 위기와 삶의 고통의 산을 오르고 깊은 계곡을 능히 건너며 인생의 길을 담대하게 살아낼 수 있는 힘을 주시는 복의 근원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기도하십시오. 당신이 나를 축복하기 전에는 저는 제 인생의 걸음을 한 걸음도 앞으로 내디딜 수 없습니다. 이것이 신자의 믿음의 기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당신이 나를 축복하지 아니하면 절대로 놓지 않겠습니다. 라고 간구했던 야곱의 기도. 당신이 나를 축복하지 아니하시면 내 인생의 길을 한 걸음도 앞으로 내디딜 수 없습니다라는 기도. 그 기도처럼 하나님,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만날 수 있는 위기와 어려움과 고통과 고난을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기에 우리의 복이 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 간구합니다. 하나님, 당신이 우리를 축복해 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 인생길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 인생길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복 내려 주시옵소서. 담대함을 주시옵소서. 용기를 주시옵소서. 그렇게 이십오 년 한 해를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 이어서 개인 기도로 들어가도록 하겠고요. 저는 내일 다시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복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